자, 소액 창업은 소액 창업, 이런 소액 창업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앞에서 제가 저희 회사 얘기도 했고 집닥이라고 하는 이야기도 했는데 그 이후에도 소액 창업에 대한 사례들은 얼마든지 있더라. 여러분 Dell 컴퓨터라고 쓰여 있네요. Dell 컴퓨터라고 하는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근데 Dell 컴퓨터는 모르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유가 뭐냐면 Dell 컴퓨터가 이제 미국 브랜드라고 해서 모르는 게 아니라 Dell 컴퓨터 매장을 볼 수 있는, 볼 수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중에 Dell 컴퓨터를 아신다라고 표현하신 분들도 Dell 컴퓨터의 매장을 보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Dell 컴퓨터는요, 출발 시점부터 예를, 예를 여러분들이 과거의 추억에 남아있는 현주 컴퓨터라든지 예를 들면 뭐 이런 컴퓨터 회사들처럼 매장이 있지 않았다고요. 하이마트 매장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Dell 컴퓨터는 처음에 만들어질 때부터 매장을 만들어 놓고 컴퓨터를 파는 회사가 아니었고요. 어떤 회사였냐면 주문 판매 방식으로 주문해서 컴퓨터를 조립해서 판매하는 방식의 비즈니스 모델로 창업이 됐던 회사라고요. 미국에서 대학에 다니던 한 어린 학생이 내 컴퓨터를 조립해서 쓰다가, 조립해서 쓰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쌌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성능은 뛰어난 거예요. 실제로 이건 컴퓨터를 조립해 보신 분들은 알 수 있어요. 저도 컴퓨터를 조립을 했던 사람인데 컴퓨터를 조립해서 쓰는 사람은 실제로 저, 저렴한 가격에 훨씬 고성능의 컴퓨터를 만들어 쓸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게 쓰다 보니까 자꾸 주변에서 컴퓨터를 조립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대학생이 주변에서 컴퓨터를 조립해달라는 사람한테 조립해주기 시작한 것이죠. 이렇게 해서 출발했던 회사가 바로 델컴퓨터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델컴퓨터는 그래서 한때 세계 삼 대 브랜드, 삼 대 컴퓨터 브랜드 중에 하나가 델컴퓨터가 될 정도로 소위 초일류 기업이 되기도 했지만 실제로 델컴퓨터의 출발점은 한 대학생이 자기 집 차고에서 컴퓨터를 조립해서 팔던 그런 사업에서부터 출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무슨 돈을 가지고 했겠어요. 그죠? 실제로 지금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컴퓨터를 조립해서 판매하는 사업을 한다면 어떤 돈만 있으면 돼요? 컴퓨터 한 대 조립할 돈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컴퓨터 한 대 조립할 돈은 백만 원 내지 이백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백만 원 정도 되면 아주 고성능 컴퓨터를 조립할 수 있을 거고요. 백만 원만 투자를 해도 실제 판매 금액으로는 한 백오십만 원짜리 컴퓨터를 조립할 수 있을 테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지금도 백만 원의 부품을 사다가 백오십만 원의 컴퓨터를 팔 수 있다면 Dell 컴퓨터의 창업 시점처럼 사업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야말로 돈 한 푼도 없이도 창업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Dell 컴퓨터의 창업 모델인 겁니다. 이처럼 세계 삼 대 브랜드로 평가받았던 Dell 컴퓨터도 출발점은 소액 창업이었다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겁니다. 그 밑에 한번 볼까요? 깜빡깜빡 단어가 저절로 외워져요? 드려야 되나요? 여러분, 깜빡깜빡 단어가 저절로 외워져요라고 하는 그 한 줄을 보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손 한번 이렇게 들어주실래요? 이게 어떤, 이게 뭐 장학 퀴즈는 아니지만 혹시 이 한 문장을 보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겠다 나는 그런 분 계신가요? 이 회사, 이게 우리나라 회사거든요. 우리나라 회사인데, 우리나라 회사인데요. 혹시 영어 단어를 외우게끔 도와주는 기계, 영어 단어를 외워주는, 외우게 만들어주는 장비를 팔았던 회사인데요. 그 제품 이름이 있었죠. 그 제품 이름이 깜빡이라는 거였습니다. 깜빡이. 홈쇼핑에서 또 팔렸던 깜빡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를 외우는, 외워주는 소위 뭐라고 하나요? 그 워크맨 정도 사이즈, 여러분 휴대폰만, 휴대폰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는 그런 장비를 팔던 회사가 깜빡이라는 회사입니다. 영어 단어 회사, 영어 단어를 외우는 기계였고요. 얼마나 단순한 기계냐면, 영어 왜 깜빡이라는 이름이 붙었냐면 영어 단어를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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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 번 보여준다고 해서 깜빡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student라는, 학생이라는 student라는 단어를 외우, 여러분이 외우게끔, 외우게끔 하기 위해서 그 장비에서 student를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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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깜빡여줘요. 이해되시나요? Student 학생, student 학생, student 학생. 세 번 보여주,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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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보여주는 기계였다고요. 얼마나 단순합니까? 그죠? 근데 이게 영어 단어 외우는 데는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써본 분들은. 왜 그러냐면 이, 이 기계의 원리는 단순해요. 일단 한번 외웠다가 사람은 잃어버리게 돼 있거든요. 모든 사람은 기억한 걸 전부 계속해서 기억할 수가 없어요. 잃어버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 세 번 깜빡깜빡 깜빡 할 때 student가 학생이라는 단어라는 걸 기억을 하고, 이게 이제 새로 나온 다, 단어라면 기억을 하고 시간이 지나면 잃어버리겠죠. 사람이니까. 그러면 나중에 이 단어를 잃어버렸을 때쯤에 다시 깜빡깜빡 이 student라는 단어를 또 반복해 주는 거예요. 이 기계의 기능은.
그래서 잃어버릴 만하면 또 바, 보여주고 또 잃어버릴 만하면 또 보여줘서 계속 단어를 반복적으로 노출시켜서 기억하게 만드는, 좀 더 오래 기억하게 만드는 기능이 작동됐던 장비가 깜빡이라는 장비입니다. 지금은 더 고급 장비들이 많이 만들어져서 지금은 뭐 홈쇼핑 같은 데 전혀 안 나오지만 이 회사는요, 일 인 기업으로 출발을 했고요. 일 인 기업으로 출발했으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소액 창업에 해당되겠죠. 직원들을 안 뽑고 출발했다고요. 이런 아이디어로 제품을 만들면 팔리겠다라는 생각으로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품을 설계하고 개발하고 제조하는 것까지 전부 다 아웃소싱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회사가 언제까지 일 인 기업을 했냐면, 저도 이건 들은 얘기지만 매출이 육백억이 될 때까지, 매출액이 육백억이 될 때까지 이 회사는 일 인 기업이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육백억짜리가 일 인 기업이 될 수 있지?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런 그림들이 그려지더라. 한국 사람들은 영어 공부에 미쳐있고 영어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영어 단어를 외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영어 단어 외워지지 않아서 미치겠는 걸 영어 단어를 잘 외워지게 만들면 분명 돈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은 고민했겠죠. 어떻게 하면 영어 단어가 더 쉽게 외워질까? 오래 기억될까? 영어 단어를 외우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 해서 만들었던 게 깜빡이라는 장비인 겁니다. 그러고 매출액이 육백억이 될 때까지 일 인 기업이었으니까 소액 창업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사례여서 제가 여기에다가 표현한 겁니다. 또 그 밑에는요, 안심창업관리사, 브랜드 매니저 이런 용어를 제가 써놨는데요. 이거는 컨설턴트라는 직업을 저희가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겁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창업경영신문과 일을 하는 창업 컨설턴트를 우리는 안심창업관리사, 관리사라고 부르고, 창업경영신문과 함께 일하는 프랜차이즈 컨설턴트는 저희는 브랜드 매니저라고 부르는데, 결국 창업 컨설턴트나 프랜차이즈 컨설턴트나 저희 창업경영신문하고 일을 하는 분들은 나름대로 창업을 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적어도 돈을 가지고 창업했겠습니까? 돈을 안 가지고 창업을 했을 거 아닙니까? 컨설턴트니까. 그러니까 소액 창업에 해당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컨설턴트, 창업 컨설턴트나 프랜차이즈 컨설턴트도 소액 창업의 아이템이라 할 수 있겠다. 다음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수수료를 백 퍼센트 주는 부동산 중개회사.
여러분, 부동산 중개를 조금 아는 분들은 부동산 중개가 결국 수수료 체계라는 걸 아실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어서 근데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싶어요. 우리나라 법적으로 자격증이 없어도 부동산 중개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냐면 내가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취업을 하면 돼요. 월급을 안 받더라도 프랜차이즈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내가 취업을 하면 중개보조원이라는 이름으로 부동산 중개를 실제로 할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월급을, 고정 월급을 받는 건 아니니까 일종의 창업이죠. 모양은 창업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는 창업이나 다름이 없죠. 그러면 이제 돈을 어떻게 버냐면 내가 이제 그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소속이 된 거니까 제가 아파트 하나를 사고 파는 걸 거래를 했다. 거기서 중개수수료를 예를 들면 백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 그 백만 원의 중개수수료를 그 중개사무실 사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사장 오십 퍼센트, 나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누든지, 아니면 사장이 삼십 퍼센트, 삼십만 원, 나는 칠십 퍼센트를 나누든지, 아니면 사장이 이십만 원, 내가 팔십만 원 이렇게 나누든지, 이렇게 수익을 나누는 방식으로 해서 돈을 번다고요. 중개보조원은. 당연히 중개보조원은 돈을 어떤 식으로 벌어가냐면 중개수수료를 백이라고 볼 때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든 육십 퍼센트를 가져가든 칠십 퍼센트를 가져가든 수수료를 받아가서 돈을 버는 겁니다. 일반적인 중개회사의 플랫폼입니다. 그런데 미국에 한때 어떤 회사가 증, 소위 등장을 했냐면, 우리는 어떤 회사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부동산 중개를 하면 수수료를 백 퍼센트 다 줄게. 수수료를 백 퍼센트 다 주겠다라는 거예요. 영업사원들한테. 이런 회사가 등장을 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요. 부동산 중개를 하고 그 영업사원에게 중개 수수료를 백 퍼센트를 다 주면 그 본사는 돈을 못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백 퍼센트를 수수료를 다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를, 그런 부동산 중개회사를 꿈꿀 수가 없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근데 미국에서 그런 회사가 나와버린 거예요. 실제로 백 퍼센트의 중개 수수료를 주는 회사가 나온 거예요. 알고 봤더니 어떤 로직이냐면 실제로 중개 수수료를 다 주는데 모두에게 주는 게 아니라 잘하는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는 예를 들면 중개 수수료를 백 퍼센트를 주는데 대신 조건은 뭐냐면 고정비는, 이 회사에게 필요한 고정비는 처음에 아예 나누어서 네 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회사가 유지하기 위해서 한 달에 천만 원이 필요하다. 그러면 천만 원이 일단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천만 원을 확보를 해야 되니까 만약에 중개 우리 이 회사의 영업사원이 백 명이면 백 명에게 천만 원을 나누어서 부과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일 인당 천만 원이니까 일 인당 십만 원을 내야 천만 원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백 명의 영업사원이 십만 원씩을 내서 천만 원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본사에게. 그럼 본사는 필요로 하는 돈을 벌었잖아요, 천만 원을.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중개수수료 그 십만 원씩 낸 사람들에게 너네 다 가져가 된 거예요. 이런 그림으로 중개회사를 만든 거죠. 이전에는 없었던 중개회사예요. 이런 회사를 만든 거예요, 누군가가. 이렇게 해서 출발한 부동산 중개회사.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봤자 부동산 중개회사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얼마나 들어갔겠어요. 사람만 있으면 되는 회사가 부동산 중개회사잖아요. 특히나 미국식 부동산 중개회사는 영업사원들만 구성하면 조그마한 사무실 하나 가지고 영업사원만 있으면 사-, 창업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출발한 부동산 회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소액 창업입니다, 대표적으로. 그런데 이 회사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세계 최고의 부동산 프랜차이즈 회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례가 어떤 사례냐면 리맥스라고 하는, 리맥스라고 하는 부동산 중개, 세계적인 미국 회사인데 세계적인 전 세계에 뻗어져 있는 그런 부동산 중개 프랜차이즈 회사가 되어 있더라. 결국 역시 소액 창업, 미국의 어느 조그마한 동네에서 시작된 이런 부동산 중개회사가 이 시스템이 다른 회사보다 경쟁력이 있다 보니 이 시스템으로 소위 전, 그 미국 시장을 장악하고 캐나다 시장을 장악하고 호주 시장을 장악하고 이렇게 소위 선진국들을 중심으로 해서 시장을 장악하면서 세계 최고의 부동산 프랜차이즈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소액 창업이었는데 자그마한 사무실 하나에서 출발된 사업이었는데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소액 창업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시작은 미미하지만 여러분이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에 따라서 훨씬 더 멋진 그림들을 그려낼 수 있는 게 바로 소액 창업의 세계라는 겁니다. 그 밑에도 한번 좀 어차피 써놨으니까 볼까요? 일 인 미디어? 여러분 일 인 미디어의 대표 주자가 요즘 유튜버라고도 할 수 있나요?
유튜버가 일 인 미디어 중에 하나죠. 파워블로거만 일 인 미디어가 아니라 유튜버도 일 인 미디어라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 제가 이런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보세요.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유튜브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래서 제가 일 인 미디어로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제가 방송을 너무 잘해서 소위 팔, 팔로워가, 제 구독자가 예를 들면 백만 명이 되었다고 치죠. 그럼 저는 돈을 많이 벌겠죠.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제가 구독자를 백만 명 만들었으니까 제가 돈을 많이 벌겠죠. 근데 이렇게 해서 계속 구독자만 늘리려고 할 게 아니라 제가 사업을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나 같은 유튜버를 키워야 되겠다. 나는 유튜버로 성공한 사람이니까 나 같은 유튜버를 더 키워야 되겠다. 나 혼자 소위 일 인 쇼를 할 게 아니라 나 같은 유튜버, 나처럼 백만 명까지는 못 만들어내더라도 십만 명, 이십만 명의 구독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 유튜버를 키우자. 왜? 나는 유튜버로 성공, 성공을 한 사람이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유튜버로 성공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모아가지고요. 교육도 시키고 실제로 유튜브를 만들게끔 도와주고 실제로 방송하게 도와주고 그분들이 유튜버로 성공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주는 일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마치 뭐처럼? 연예인 기획사처럼. 연예인들을 키워서 키워내는 기획사처럼, 에스엠 같은 기획사처럼 제가 그렇게 유튜버들을 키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만약에 유명 유튜버를 백 명을 만들어내고 천 명을 만들어내는 회사를 만든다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 회사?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회사가 지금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회사가 지금 우리나라에 이런 회사가 많이 있습니다. 유튜버들을 키워내는 일종의 유튜버들의 매니지먼트 회사가 꽤 많습니다. 규모들도 꽤 큰 회사도 있고요. 심지어 제가 알기로는 대기업 계열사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자, 제가 지금 출발을 어떻게 했냐면, 비록 나는 조그만한 나 혼자서 나는 유튜브, 유튜브밖에 할 줄 몰라서 유튜브로 창업을 시작을 하지만 내가 이 사업 모델을 어떻게 성장시켜 나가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더 큰 회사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이다. 그 온라인 지에이라고 돼 있네요. 이 지에이라는 게 뭐냐면, 지에이라는 게 뭐냐면 제너럴 에이전트라고 그래서 제너럴 에이전시라고 그래서 소위 보험 영업을 하는 회사인데요. 보험 영업을 하는 회사인데 삼성이나 교보나 동부나 이런 특정한 브랜드에 걸린 보험회사에 소속되는 게 아니고요. 제너럴하게 삼성 것도 팔고 교보 것도 팔고 소위 신한 것도 파는 여러 회사의 보험 상품을 다 취급하는 일종의 하이마트 같은 보험, 보험 판매 회사를 지에이라고 한다고요. 그럼 여러분 지에이라는 회사는 보험 영업을 하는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가가호 방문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영업을 할 거 아닙니까? 일반적인 지에이는. 근데 제가 거기다 써놓은 온라인 지에이는 뭐냐면 보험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사람을 안 만나요. 그리고 어떻게 파냐면 온라인 가지고요. 유튜브, 예를 들어서 블로그로, 에스엔에스로, 유튜브로 소위 보험을 파는 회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은 보통 보험 판매 회사 같으면 전부 다 영업하러 나갈 텐데 이 회사는요, 전부 다 컴퓨터 앞에 앉아 있어요. 직원들이. 그래가지고 인터넷으로 컴퓨터를, 아니 저희 보험을 팔아요. 그러니까 이 회사의 출발도 어떻게 됐냐면 소위 블로그 마케팅이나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잘하는 분이 보험 판매가 돈이 된다더라, 보험 영업이. 근데 이분은 자기를 알아요. 자기는 영업을 잘할 자신이 없어요. 그런데 자기는 소위 블로그 마케팅을 잘하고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장점을 살린 거예요. 분명히 블로그 마케팅만 잘해도 에스엔에스 마케팅만 잘해도 보험을 팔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이분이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팔려요. 오히려 뛰어다니는 것보다 영업하러 다니는 것보다 더 많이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로 자기 혼자만 또 영업하고 끝났으면 계속 일 인 기업일 뿐일 텐데 이분이 직원들을 뽑는 거예요. 왜? 나처럼 보험을 판매하면 되니까. 그래서 나처럼 보험을 판매하는 사람들을, 직원들을 뽑아가지고 육성을 해서 직원들을 늘려간 것이죠. 이런 회사도 사실은 소액 창업으로 시작을 해서 조직을, 규모를 키워나가는 개념의 보험 판매법인, 보험 판매 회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